아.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엄마 아빠랑 재미있게 잘 보냈어요? 네. 우와, 우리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친구 한 명 더 데리고 왔어요. 짜잔. 나 누구지? 내 이름 기억하는 사람? 어? 사랑씨? 아닌데. 너무 섭섭해. 사랑씨 아닌데. 누구지? 한 글자 가르쳐줄게. 용. 맞았어요. 용서씨야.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용서씨하고 같이 인사 한번 해볼까? 자, 무릎 준비. 안녕, 안녕, 반가워. 안녕, 안녕, 반가워. 이번에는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인사할 건데 자, 작은 개미 목소리로 인사할 거야. 알았지? 시작. 잘했어. 이번엔 반대편. 이 친구하고는 <gasps> 코끼리처럼 큰 목소리로 인사할 거야. 제일 큰 소리 할 수 있겠어? 자, 준비 시작. 안녕, 안녕, 반가워. 안녕, 안녕, 반가워. 우와, 너희들 너무 잘한다. 우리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네. 어디 보자. 누가 누가 멋지게 앉아있나요? 와, 진짜 멋지다. 자, 오늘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공감의 성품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해요. 공감의 성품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해요. 여기 이 친구는 기쁨이라는 친구야. 우와, 얘들아, 기쁨이 기분이 어떤 것 같아? 너무 좋아. 오늘 기쁨이의 생일날이래. 그러면 이 즐거운 날 기쁨에게 우리 어떤 말 해줄 수 있을까? 너희들이 한번 해보자. 맞아, 생일 축하해, 기쁨아. 네가 태어나서 너무너무 기뻐. 나도 이렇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어? 얘는 슬픔이라고 해. 슬픔이가 좋아하는 강아지가 너무너무 아프대. 그래서 강아지가 혹시 죽을까 봐 너무 무섭고 걱정돼. 우리 슬픔이한테 어떤 말 해줄 수 있을까?
어떤 말 해줄 수 있을까? 슬픔아, 괜찮아. 내가 기도해 줄게. 이렇게 위로해 줄 수 있겠지? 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슬픔이나 기쁨, 이런 감정이나 기분을 이해하고 함께 해주는 걸 조금 어려운 말로 공감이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공감. 공감이라고 해. 오? 그러면 너희들이 기쁨이나 슬픔이의 마음을 공감해 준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누가 잘 이해하고 공감해 주실 수 있을까? 궁금하지? 우리 오늘 누구? 하나님! 박수! 우와! 하나님이래. 그러면 우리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쁘고 슬프고 괴롭고 힘든 마음을 어떻게 공감해 주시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 네. 좋아요. 우리 성품여행 지금부터 출발! 예수님, 예수님, 큰일 났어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에 걸려 죽을 것 같아요. 뭐라고요? 나사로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사로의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랍니다. 나사로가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나사로에게 바로 달려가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이나 더 머문 뒤에 나사로에게 가셨답니다. 아마 분명히 예수님은 더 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있으셨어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예수님, 예수님 하고 예수님의 발 앞에 이렇게 엎드려서 엉엉 울었어요. 예수님이 옆에 계셨으면 오빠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나사로는 지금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 때문에 슬퍼하는 가족들과 그 모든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함께 아파하시며 우셨어요. 성경에 보면 우는 자와 함께 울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슬퍼하는 사람들 곁에 함께 하시면서 진심으로 위로해 주셨어요.
예수님, 여기가 나사로 오빠의 무덤이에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나사로의 무덤가로 데리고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큰 소리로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에게 일어나 나오라! 라고 외치셨어요. 친구들, 나사로가 진짜 나올까요? 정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 자, 전도사님 따라해보세요. 나사로! 나사로! 에이, 그렇게 불러서 어떻게 나와요, 나사로가. 더 크게 다시. 나사로! 일어나! 일어나! 나오라! 나오라! 우와! 나사로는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어요. 그런데 온몸에 베로 동인 채 나사로가 무덤 밖을 걸어서 나왔어요. 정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나사로 오빠! 오빠가 살아났다! 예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나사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어요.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렇게 마리아처럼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이 아프거나 죽게 되는 일은 너무너무 슬픈 일이에요. 그런데 이 슬픔 가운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먼저 이들과 함께 하시며 예수님은 같이 울어주셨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마음이나 감정을 같이 이해해주고 함께 해주는 거를 바로 공감이라고 해요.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의 기쁨이나 슬픔이나 괴로운 일을 이미 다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공감해 주실 수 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공감을 닮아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우, 너무 아파해. 넘어져서 다쳤어. 근데 너무 창피해.
친구야, 괜찮아? 많이 아프겠다. 내가 도와줄게. 일어나 봐. 혹시 다쳐서 너무 부끄럽고 창피할 때 친구에게 도움 받아본 적 있나요? 너무 고맙죠? 그런 친구를 떠올리며 나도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해 줄 수 있어요. 우와, 내가 진짜 정성스럽게 다 쌓은 건데 다 무너졌어. 우리 친구들 이런 경험 많죠? 네, 너무 슬퍼. 와, 너무 속상하겠다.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렇게 속상할 때 곁에 와서 나를 위로해주는 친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너무 고마워요. 그쵸? 그러면 나도 다른 친구가 속상할 때 함께 공감해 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쁠 때 함께 기뻐해 주신 것처럼 친구의 기쁨에 나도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슬픔 가운데 함께 해주신 것처럼 친구의 슬픔에 나도 함께 공감해 줄 수 있답니다. 앞으로 이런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성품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더 이해하는 그런 멋진 우리 친구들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자, 사랑하는 부모님들, 공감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또 생각이나 또 의견을 같이 이해하고 함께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이 공감의 성품을 가장 잘 드러내는 대표적인 예는 바로 예수님의 성육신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가 겪었던 그런 유혹이나 시험이나 고통을 예수님도 고스란히 이미 다 체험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사로가 죽은 것을 통해 슬퍼하는 그의 가족과 사람들을 보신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이 아파하는 모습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부모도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걸 통해서 더 친밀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아이의 감정을 인정해 주세요. 우리 아이에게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그냥 울지 마라고 단순하게 말하는 것보다 정말 속상했겠구나 라고 아이의 마음을, 감정을 읽어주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또 다른 가족이나 또 친구들에게 이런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 사소한 다툼이나 어려움이 있을 때 가족 간에 서로 이해하는 따뜻한 공감하는 말을 하는 것들을 아이들이 보는 것은 좋은 교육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이 우리의 슬픔과 기쁨과 괴로움을 모두 공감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런 신앙 교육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의 가정에서 또 우리의 이웃 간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과 기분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살펴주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렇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이라면 지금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떤 마음으로 이야기해 주실까? 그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시면 아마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공감의 성품으로 한 주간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그런 경험을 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 위해서 축복 기도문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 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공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아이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공감의 성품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공감해 주시고 함께 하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이미 다 겪으시고 그 마음을 통해 우리의 슬픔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우리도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공감하고 또 위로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격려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아가들에게도 그 마음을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 아기들에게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예수님 알려주세요. 그 마음을 닮아서 이 시대에 정말 사람들을 위로하고 사랑하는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안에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성품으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자녀 축복 기도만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함께하는 공감의 성품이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